안녕하세요. 오늘의 데일리 뉴스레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1. 깜짝 발표입니다. 2. 역사가 바뀌었습니다. 3. 한국어 답변입니다. 한번 진실을 알아봅시다. 최근 국호 변경에 성공한 사례가 등장하면서 국호 변경을 고려하는 국가들이 점점 늘고 있는데요. 뉴질랜드도 국호를 바꾸겠다고 나서는 가운데 뜻밖의 태평양의 한 섬나라가 신한국으로 이름을 바꾸겠다고 나섰습니다. 한국과도 밀접한 인연이 있는 팔라우가 어째서 이름을 신한국으로 바꾸겠다고 나선 것일까요? 이와 관련해 지금부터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한 나라의 명칭은 보통 쉽게 바뀌지 않습니다. 관습적으로 많이 사용한 나라의 명칭을 바꾸는 것은 그 나라에게 있어도 외국에게도 엄청난 혼란을 가져오기 때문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명칭을 바꾸는 나라들이 있습니다. 보통 자국의 의지를 반영하지 않은 말이거나 자국의 역사 및 이해 관계를 전혀 반영하지 않기에 이를 수정하고자 하는 경우가 일반적인데요. 그 외에도 여러 이유를 들어 바꾼 국가들이 있죠. 가장 최근에 성공적으로 나라 이름을 바꾼 국가는 바로 튀르키예일 것입니다. 터키라는 이름으로 오랜 기간 머릿속에 박혀있던 튀르키예는 올해 2월부터 명칭을 튀르키예로 변경했습니다. 유엔 역시 튀르키예 정부의 요청을 받아들이면서 외교적으로 모든 공식 문서에 튀르키예가 정식 명칭으로 바뀌었죠. 오래전부터 튀르키예인들은 자신을 튀르키예라고 불렀습니다. 오히려 터키라 부르는 일 현지에서는 드물 정도죠. 그러나 공식 명칭이 터키이기에 외국에서도 튀르키예인들은 이를 썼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영어식 표현인 터키는 칠면조라는 뜻을 가리키는 데다가 겁쟁이, 패배자를 의미하는 속어로도 사용하기에 국격을 떨어뜨린다는 의견이 나오면서 국호 변경 논의가 급물살을 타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튀르키예 대통령도 문제의 심각성을 인지하고 이를 바꾸고자 유엔에 요청, 이를 유엔에서 받아들이면서 나라 명칭을 바꿀 수 있었습니다. 이를 본 다른 국가들도 국가 명칭 변경에 대해 고려하기 시작했는데요. 최근 뉴질랜드 일각에서는 국가 이름을 바꿔야 한다는 이야기가 나오면서 튀르키예도 바꾼 만큼 뉴질랜드도 바꾸지 않으리라는 법이 없다며 마오리 원주민들을 비롯한 뉴질랜드 시민들 사이에서 변경 논의가 나왔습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은 뉴질랜드 의회가 새 국가 이름으로 아오테아로아 아티아로아로 바꿀 것을 고민 중이라는 사실을 보도했습니다. 현재 국호는 1642년 뉴질랜드 섬을 발견한 네덜란드인이 붙인 이름으로 식민지 역사를 상기시키는 이름입니다. 원래 이곳을 지켜왔던 마오리족의 언어를 이용해 아오테아로아가 더 의미있고 뜻있는 국명이라는 주장이 나온 것이죠. 아오테아로아는 마오리어로 구름을 뜻하는 단어로 폴리네시아 항해자들이 뉴질랜드로 오는 길을 찾을 때 도움을 줬다는 전설의 주인공입니다.
이 논의를 주도한 원주민 출신 라비리 와이티티 대표는 우리의 정체성을 찾으려고 하는 노력이며 원래 이 땅의 이름을 복원하고 세계 무대에서 이곳에 살고 있는 이들이 역사를 드러낼 필요가 있다고 강력하게 주장했죠. 현 뉴질랜드 총리인 저신다 아던은 이 논의에 대해 정부 차원에서 국호 변경을 공식적으로 검토하지 않고 있다는 말을 남겼습니다. 하지만 국호 유지에 대해서 치열한 찬반이 있는 만큼 현 국호를 변경하는 것이 그리 어렵지 않은 상황. 튀르키예가 촉발한 국호 변경이 세계 곳곳에 번지면서 뉴질랜드가 그 영향을 직접적으로 받았고 다른 곳도 국호 변경에 대해 논의를 시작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태평양 섬나라 가운데 한 곳이 국호를 신한국으로 바꾸겠다며 놀라운 주장을 펼친 것입니다. 현재 팔라우라는 이름을 쓰고 있는 섬나라 팔라우가 그 주인공이죠. 이미 한 차례 대한민국에 편입하고 싶다며 이야기가 나온 이 국가에서 이제는 국호명을 신한국으로 바꿀 것을 주장한 것인데요. 그런데 어째서 팔라우는 나라 이름을 신한국으로 바꾸려고 한 것일까요? 팔라우는 슬픈 역사를 지니고 있는 국가입니다. 나라의 시작부터 식민지 배경에서 시작된 국가죠. 스페인 선교단에 의해 발견된 팔라우는 이후 스페인 영토로 편입되어 세계에 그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이후 독일이 태평양 군도를 지배하면서 독일 손에 넘어갔다가 일본이 독일의 영향력이 약해진 틈을 타 이 지역을 지배했습니다. 남양군도라는 이름으로 알려진 이곳은 일본이 발디딘 이후로 일본의 영향을 강하게 받았습니다. 소수의 일본인이 다수의 팔라우인들을 탄압하는 구조였죠. 팔라우의 코로르 코로르에 남양청이라는 통치기관을 설립하며 서는 현지의 일본어 교육은 물론이고 일본 문화 도입을 추진했습니다. 이 시기 한국과 팔라우는 비극적인 만남을 가지게 되었죠. 바로 조선인 노동자들이 남양군도로 끌려와 부역에 종사하게 되면서 비로소 한국과 팔라우는 접점을 가지게 됩니다. 강제 동원된 한인 노무자는 정확한 숫자가 파악되지 않았지만 일제가 패망하기 전까지 많은 한국인들이 엄청난 노동을 통해 팔라우에 일본 시설을 지어야 했습니다. 이후 2차 세계대전에서 일본이 물러가고 미국이 팔라우를 차지하게 됩니다. 오랜 세월이 흘러 1994년에 이르러서야 비로소 독립국의 지위를 차지 독자적으로 국제 무대에 이름을 올릴 수 있게 됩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본의 영향력에 놓일 수밖에 없었죠. 바로 나카무라 쿠니오의 존재 때문입니다. 팔라우 정계에 입문하면서 순식간에 대통령으로 자리잡고 그가 재임하는 동안 팔라우에는 일본식 문화가 그대로 퍼지게 됩니다. 대통령이 일본 교육을 장려하면서 일본어도 공용어로 지정하는 등 대다수의 팔라우인들은 저항도 할 틈 없이 일본의 영향력 아래 놓여야 했죠. 이후 팔라우계 대통령이 올라서면서 팔라우는 비로소 독립국으로서 자신만의 정책을 세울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팔라우는 정치적으로나 경제적으로 무언가를 할 수 있을 정도로 산업이 발전하지도 않았을 뿐더러 자원 이점도 없었습니다.
수란겔 휩스 주니어 대통령은 거기에 더해 섬이 가라앉을 수도 있다는 전무후무한 위기에 놓인 국가를 구해야 하는 책임도 떠안아야 했습니다. 해수면 상승으로 인해 점점 나라가 잠기는 것이 눈에 보였죠. 글래스고에서 열린 제26차 유엔 기후변화협약에 나선 그는 강력한 어투로 즉각 조치를 취하지 않으면 큰 일이 일어날 것이라 주장. 그의 행동에 많은 이들이 심각성을 인지했습니다. 그를 도와주는 국가는 거의 없었습니다. 미국도 군사적으로 그들을 도와주긴 했지만 실질적인 도움을 주진 못했죠. 그런 그에게 도움을 준 국가는 바로 대한민국이었습니다. 정확히는 팔라우를 비롯해 남태평양에 널리 퍼져 있는 한국계 후손들이 팔라우를 도와준 것입니다. 팔라우 경제를 주무르는 10대 기업인 중 하나인 하순섭 회장은 어려움에 처한 그를 물심양면 도와주었죠. 건설업을 비롯해 부동산, 호텔, 슈퍼마켓 등 각종 사업에 영향력을 뻗은 그는 팔라우에서 단단히 뿌리를 내리고 지금은 팔라우의 유명 인사이자 팔라우 사회의 신임을 받는 인물로 두각을 드러냈습니다. 한국인의 근성을 보여준 그는 일본인들이 주류로 잡고 있는 팔라우 사회에서 한국인으로서 자기 증명을 거듭했고 한국의 영향력을 강화했습니다. 그를 본 한국계 후손들 역시 사업에 뛰어들어 지금은 많은 한국인과 한국계 후손들이 팔라우 사회에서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계속해서 팔라우를 정치 경제적으로 착취했던 일본인들과는 달리 한국은 물심양면 팔라우인들에 대한 후원을 아끼지 않았고 남양군도에 끌려와 고초를 겪었을 때 팔라우인들이 보인 호의를 잊지 않고 그들에게 은혜를 갚는 행동을 했죠. 수란겔 휩스 주니어 대통령은 그런 한국을 잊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들 덕분에 팔라우는 조금씩 경제적으로 성장할 수 있었고 발전할 수 있었기에 그는 한국에 보답하고자 했죠. 그 결과 대통령 덕분에 카이는 누리호 발사 추적을 하기 위한 장소로 팔라우 부지를 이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팔라우가 한국이 원하는 조건에 토지를 선뜻 제공해 어려움이 없었다고 하죠. 심지어 팔라우 대통령의 가장 큰 고민거리를 한국이 해결해 주었죠. 바로 물속으로 가라앉는 팔라우를 한국이 해상도시를 통해 구원해 줄 수 있다고 밝히면서 팔라우가 미래에도 나라를 유지할 수 있게 되면서 팔라우 대통령은 감동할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현재 부산에는 세계 최초로 해상도시 프로젝트가 건설 중입니다. 해수면 상승으로 인해 수상생활이 보편적으로 바뀔 것을 생각한 한국과 세계 기구가 힘을 모아 해상도시 프로젝트를 처음 한국에서 시도한 것이죠. 오션익스 프로젝트라 불리는 이 프로젝트가 성공이 된다면 설사 나라가 잠겨도 살 수 있는 환경이 마련됩니다. 팔라우 입장에서 가장 필요한 시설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세계 최초로 시도되는 만큼 기술이나 물자는 한국이 독점적으로 가지고 있는데요. 이것을 한국이 선뜻 제공하겠다고 나선 것이죠. 팔라우는 말 그대로 한국 때문에 나라를 그대로 유지할 있게 된 셈이죠. 팔라우가 명칭을 바꾼 것은 생명의 은인인 한국을 잊지 않기 위한 것입니다.
신한국 덕분에 자신들이 다른 곳을 갈 필요 없이 고향에서 지낼 수 있게 된 것이기 때문이죠. 팔라우의 국호 변경이 성공적으로 이루어지길 바라며 한국과 협력을 강화한 팔라우가 먼 미래에도 유지되길 기원하며 신한국으로 바뀔 팔라우의 모습을 볼 수 있길 기원해 보겠습니다. 자국의 안보를 두고 다른 나라에서 활가활구하는 것만큼이나 신뢰되는 한국이 무기를 사느냐 마느냐를 두고 일본과 중국에서 훈수를 두고 나서는 것 상상만 해도 화가 나는 일일 것입니다. 그런데 필리핀의 전투기 구매 사업을 두고 인도네시아에서 이래라 저래라 하고 있어 안 그래도 사이가 좋지 않았던 두 국가의 감정에 골이 깊어지고 있는데요. 최근 필리핀에서 KF-21 구매를 고려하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오자 인도네시아 네티즌들이 필리핀은 KF-21을 구입할 능력이 안 된다면서 필리핀을 깎아내리고 KF-X 사업을 두고 한국을 흉보는 모습이 포착됐습니다. 여기에 분담금도 내지 않고 있으면서 KF-21 대신 러시아의 수-57을 사겠다고 도발하여 한국인들의 인내심을 시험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인도네시아의 방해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필리핀에서 KF-21 구매를 사실상 확정 지어버려 KF-X 협력국 지위를 정말로 빼앗길 수 있다는 사실에 뒤늦게 당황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세한 소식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필리핀 공군의 오랜 염원은 제대로 된 전투기를 가지는 일이었습니다. 과거 한국군에서 공여받은 F-5A 8대를 주력 전투기로 운용해 왔었지만 기체의 노후화와 정비를 이어나갈 역량이 없어 전기 퇴역시키며 한동안 필리핀 공군의 전력에 공백이 생겼었습니다. 이 자리를 채우기 위해 필리핀 공군은 한국의 FA-50을 도입하기로 결정했었는데요. FA-50PH 12대를 구입해 반군 소탕에서 혁혁한 전과를 세우며 만족스럽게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필리핀에서 FA-50의 실전 테스트를 해준 덕분에 수출의 물꼬가 트이기도 했었죠. FA-50의 성능은 매우 만족스러웠지만 단 12대로 전 국토를 지켜내기에는 부족했었고 날이 갈수록 극심해지는 중국군의 위협에 맞서기엔 태생이 경공격기로 만들어진 FA-50으로는 한계가 있었습니다. 이 때문에 필리핀군은 FA-50 추가 도입을 추진함과 동시에 더 고성능의 다목적 전투기를 도입하기 위해 MRF 사업을 추진했는데요. 코로나로 인한 경제 위기로 사업이 잠시 지연됐으나 중국의 무력 시위가 거세지며 고성능 전투기가 반드시 필요하다는 위기의식으로 MRF 사업이 본격적으로 진행되기 시작했습니다. MRF 사업의 유력한 후보로 F-16V, 그리펜이 고려됐었지만 모두 심각한 문제점을 가지고 있어 사업이 지지부진하던 와중 KF-21이라는 매력적인 선택지가 늘어났습니다. 지난번 블랙이글스와 함께 필리핀을 방문했던 카이 안현호 사장이 필리핀의 MRF 사업에 KF-21을 제안했었고 이를 긍정적으로 고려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었는데요.
현지 시간 5일 필리핀 뉴스통신 PNA와 인도네시아 방산 매체 에어스페이스 리뷰 등 다수의 해외 언론에서 필리핀 공군이 각종 인증시험을 마치고 있는 카이 KF-21 Boramae 전투기에 관심을 보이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필리핀 공군 대변인 메이너드 마리아노 대령은 MRF에 자금이 지원되지 않았기 때문에 KF-21 MRF 사업의 경쟁자가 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필리핀은 2026년 생산 이후 2027에서 2029년에 필리핀 공군을 위한 KF-21의 인도를 요청할 계획이라고 언론에서 보도하였습니다. 여기에 도입이 미루어지고 있던 FA-50PH 12대 추가 도입도 본격적으로 진행되기 시작했는데요. 필리핀에 들여갈 FA-50PH에는 록히드 마틴에서 개발한 스나이퍼 포드가 장착되어 정밀유도 무기의 정확도를 대폭 늘릴 계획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같은 소식이 들려오자 인도네시아에서 격하게 반발하고 나섰는데요. 미국의 초대형 인터넷 커뮤니티인 레딧에 필리핀에서 KF-21을 구매하려 한다는 내용의 기사가 올라오자 인도네시아 유저들 몰려들어 필리핀은 KF-21을 절대 구매할 수 없을 것이라고 필리핀 유저들을 공격했습니다. 특히 인도네시아에서 KF-21 Borame를 사주지 않는다면 한국은 필리핀에 KF-21을 팔 수 없을 것이라고 주장해 어이를 상실하게 만들었습니다. 이들의 논리는 보면 볼수록 어처구니가 없는데요. 필리핀이 KF-21과 같은 전투기를 가지게 될 경우 우리 인도네시아와 군비 경쟁을 해야 하는 부담감을 느껴 도입하지 못할 것이다. 강대국인 인도네시아는 한국을 상대로 유리한 조건으로 딜을 할 수 있지만 약소국인 필리핀은 그럴 수 없어 불리한 조건으로 KF-21을 구매해야 하기에 필리핀 정부는 포기할 수밖에 없을 것이다. 모르는 사람이 보면 KF-X 사업을 인도네시아에서 주도하고 있는 줄 알겠습니다. 이렇듯 상당수의 인도네시아인들은 현실을 파악하지 못하고 자기들이 갑이라도 되는 양 날뛰고 있지만 현실을 똑바로 바라보고 있는 사람도 있는 것 같은데요. 한 인도네시아 레딧 유저는 인도네시아가 분담금을 지불하지 않는 것은 정당하다는 주장에 날선 비판을 보여주었는데요. 어떻게 되든 우리는 이미 분담 비용에 동의했고 우리는 나쁜 의도를 보여주고 있어. 그리고 대신 다른 비행기를 사는 것은 상처에 소금을 뿌리는 일이야. 이러한 비판에 인도네시아 네티즌들은 KF-21의 계약이 제대로 이행되지 않는 것은 한국의 탓이라고 반박하고 나섰는데요. 인도네시아는 한국과 인도네시아 고유의 기술을 개발하기를 원했는데 한국에서 미국의 기술을 도입하며 인도네시아 정부의 바람과 일치하지 않게 되었기에 인도네시아는 KF-X 사업에서 떠날 고민을 하고 있으며 이러한 정치적인 사항을 고려하지 않은 한국의 잘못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대해 다시 날카로운 일침을 날렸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나쁜 놈이라는 건 변하지 않는다.
계약서에 우리의 바람이 잘 표현되지 않았다면 그것은 협상 과정에서 우리 자신의 잘못이다. 이에 대한 합당한 방법은 화를 내거나 갑자기 돈을 내지 않는 게 아니라 즉시 계약을 수정하는 일이다. 한국은 계약을 잘 이행했고 아무런 잘못도 하지 않았는데 계약을 위반하는 유일한 사람은 우리뿐이다. 인도네시아에서도 뭐가 옳고 그른지 제대로 알고 있는 사람이 있는 듯합니다. 인도네시아가 KF-X 사업을 대하는 모습을 보고 있으면 이 나라와 무슨 일을 믿고 할 수 있을지 의문이 듭니다. KF-X 분담금도 내지 않으면서 라팔, 유로파이터, 그리펜, F-15EX 등 살 능력이 되는지도 알 수 없는 전투기들을 산다고 하더니 이제는 러시아의 수-57을 사겠다고 나섰습니다. 인도네시아의 군사매체 자카르타에서 보도한 바에 따르면 러시아에서 수-57의 공동 생산을 동남아시아 5개국에 제안했었는데 인도네시아 측은 이 제안을 신중하게 고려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는 KF-X 사업에서 인도네시아가 빠지겠다는 소리와 같은데 이런 중요한 일을 사업 파트너인 한국과 상의도 없이 진행 중인 것이 드러나 상황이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도대체 인도네시아는 자국의 안보를 걸고 무슨 장난질을 치고 있는 건지 이해하기 힘든 상황입니다. 이러한 상황에 인도네시아를 사업에서 퇴출시켜 버리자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지만 타이 측은 인도네시아가 아니어도 KF-21을 팔 곳은 많다고 내버려 두라는 입장인데요. KF-X 사업을 주도했던 정광선 전 사업단장은 한 인터뷰에서 인도네시아와의 관계를 절대 끊으면 안 된다고 말했는데요. 인도네시아와 관계를 끊었을 때 우리한테 도움이 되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인도네시아가 돈을 안 주면 기술 이전과 시제기를 주지 않으면 되는 일입니다. 그리고 인도네시아는 지금 잘못된 길을 걷고 있다고 말하며 우리는 잃을 게 없는 입장이라고 말했습니다. 실리적으로는 맞는 말이지만 감정적으로는 언제까지 인도네시아의 만행을 참아 넘겨야 하는가 싶습니다. KF-21의 실물이 공개되고 성공적으로 비행까지 마치자 세계 각국에서 한국의 KF-21 Boramae를 관심있게 바라보고 있는데요. 최근 폴란드에서 KF-X 사업에 직접 참여하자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폴란드의 일간지 WMP에서 아시아의 메가 폴란드의 하늘을 차지할 수 있다는 제목의 폴란드 정부가 KF-21 Boramae에도 많은 관심을 보이고 있다는 기사를 보도했습니다. 폴란드 정부는 2026년 양산을 앞둔 KF-21의 공동개발과 블록이 생산 단계에 참여하고 싶다는 의사를 밝혔습니다. 한국과의 대규모 방산거래에서 한국산 무기의 품질고 빠른 배송 속도에 깊은 감명을 받았다고 합니다.
현재 폴란드와의 대규모 무기 수출 계약이 순조롭게 이행되고 있습니다. 무기 대금 지불까지 원활하게 이루어진다면 폴란드는 KF-X 사업의 새로운 파트너로 얼마든지 환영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전투기와 같은 고가의 무기를 도입하는 일은 국가의 안보에 직결되기 때문에 매우 신중한 접근이 필요한 일입니다. 구매에 천문학적인 비용이 들 뿐더러 주문한다고 해서 바로 오는 게 아니기에 군의 전력 상황을 고려한 신중한 선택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지금 인도네시아의 모습은 어떤 장난감을 살지 고민하며 진열대에 있는 장난감을 집었다 놨다 하는 철없는 어린아이의 모습을 보는 것만 같습니다. 인도네시아의 이러한 사업 태도는 국가에 대한 신뢰도까지 흔들리게 만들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 정부의 태도가 바뀌지 않는 이상 KF-X 사업을 두고 인도네시아와 더 이상 협력이 이루어질 거라 기대하기 어려운데요. 이 같은 인도네시아의 사업 태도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다른 국가들에서도 인도네시아와 사업을 함께하기를 꺼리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의 초대형 프로젝트인 수도 이전 계획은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중국, 일본 등 다국적 기업들이 참여하는 국제적인 협력 사업인데요. 한국과의 사업 과정에서 보여준 인도네시아의 만행을 보고 불안을 느껴 발을 빼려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어 사업의 존치가 위태로운 상황입니다. 까탈스러운 일본은 그렇다 쳐도 이미 인도네시아에서 대규모 일대일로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 중국까지 이번 사업에서 빠지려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어 한국도 인도네시아의 수도 이전 사업에 손을 떼거나 전면적인 재검토에 나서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KF-X 사업은 전 세계에 떠벌리고 싶을 만큼 자랑스러운 K방산의 업적입니다. 다만 잘못된 비즈니스 파트너를 선택해 옥에 티가 묻은 것 같은 지금의 상황이